네, 안녕하세요. 7월 30일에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이 어떻게 아름답게 또 의미 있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들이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이 하루에 그림을 그리는 것과 다를 바 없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림을 아주 엉망으로 그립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림을 아주 예쁘고 아름답게 의미 있게 그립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 먼저는 어떠한 그림을 그릴까? 화가가 예쁜 그림을 보듯이 예쁜 환경, 예쁜 그 씬을 이렇게 보고 그것을 아, 그래야 되겠다, 이렇게 감명을 받고 그리기 시작하듯이 어떠한 의미를, 어떠한 그 개념을 내가 이렇게 그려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곧 그것이 꿈이고 비전이 되겠죠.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그려나갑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에서 나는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의지와 이런 계획을 갖게 되어지면 그나마 조금이라도 아름답고 또 의미 있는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런 개념, 그러한 의지, 그러한 꿈, 비전이 없다라면, 아무 생각이 없다라면은 어떤 그림도 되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들이 축복을 받은 삶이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을 아름답고 의미 있게 그려나갈 수 있는 능력을 무엇을 통하여서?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아름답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이게 축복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내 삶의 모습이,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통하여서 점검해보고 잘못되어진 것 버리고 바른 것을 세워나갑니다. 젊은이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느끼는 것은 두 가지 실망입니다. 한 가지는 그들에게 꿈과 비전이, 어떤 계획이 없다라는 것. 그냥 남들처럼 남들이 살아가는 것 바라보면서 사회가 요구하는 대로, 사회가 환경이 주어지는 대로 그냥 대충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 또 한 가지는 이기적인 자기 자신, 꿈과 비전이 있는데 그것이 자기 자신을 위하여서 자기 자신의 만족을, 심지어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는, 예수를 따른다는 그러한 사람들의 꿈도 자기 자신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모르는, 말씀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말씀이 없는, 말씀을 가지지 못한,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젊은이들의 삶이 되겠죠. 간절히 바라기는 이 말씀을 듣는 젊은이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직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예수님께 바치는 그러한 삶을, 그러한 비전을, 그러한 꿈을 갖게 되어지고, 또 그렇게 하루하루 내가 꿈을 이뤘다, 꿈을 가졌다고 해서 그 꿈이 몇 년 뒤에 이루어지는 것은 잘못된 꿈입니다. 그 꿈은 오늘에 이루어져야 될 일이죠. 오늘 내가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선교사가 되어지겠다 그러면은 선교 가서 선교하는 그것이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의 삶에서 선교사로서 살아가는, 만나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바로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 41에서 44절에 예수께서 연보궤를 대하여 앉으사 무리의 연보궤에 돈 넣는 것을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연보궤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희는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구차한 중에서 자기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셨더라. 자, 전부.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생활비 전부, 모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죠. 어떤 한 부분, 뭐 교회 가는 날, 또 기도하는 또 날, 아니면 종교 행위를 하는 그런 순간, 그런 순간순간들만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심이 아니라, 기뻐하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전부를 24시간 매 순간 모든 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수님께 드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명하신 명령도 보면 참 무서운 것입니다. 오직 나 여호와만 믿고 따르라. 그 어떤 것도, 작은 것, 눈에 보여지는 다른 세력들 절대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라. 우리들의 삶이 아름다워질 수 있는 그 동기는, 그 시작은, 그 근거는 모든 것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할 때, 또 드리게 되어질 때 우리들의 삶은 아름답게 되어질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모든 것을 나의 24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일까? 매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는 하나님을 마음껏 사랑하라고 그 기회를 우리에게 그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생활, 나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 우리들은 예수를 통하여 할 수 있게 되어졌죠. 종이, 그 하인이 만일 그 주인의 부름과 주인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고 꾀부리면서 그냥 주인 볼 때만 잘하고자 하는 그런 영약한, 그런 꾀 많은 종은 주인이 칭찬하지를 않습니다. 주인에게 칭찬을 받을 수 없죠. 오히려 화를 당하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당연히 하인 종의 삶입니다. 그럼 그 주인에게 어떻게 칭찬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주어진 명령에 온 힘을 다하여서 꾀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서 순종하는, 복종하는 그 일을 이루어가는, 오늘 주인이 내게 명령한 것, 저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비하는 일이죠. 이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돌보는 이 일, 그 명령에 온전히, 요즘 허리가 아파서 정말 꾀를 내고 또 이리저리 쉬어야 또 힘을 얻겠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정말 꾀부리지 않고 죽는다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이 일들을 할 수 있는다면 그 얼마나 축복된 삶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축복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마음껏 충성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복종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죠. 순종하고 충성하고 복종하는 일에 방해가 되어지는 것들이 있다면 담대하게 싸우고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타협과 또 핑계를 만들면서 불순종하는, 적당히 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온전히, 온전히 나의 삶 모든 것들을, 나의 시간, 모든 나의 힘, 모든 것들을, 내 생명을 드리면서까지 복종하며 충성하며 순종하는 종이, 충실한 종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